A가 2보다 작은 실수라고 돼 있어서 얘가 이쪽으로 이항되면은 a-2가 0보다 작다라는 거. 그리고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근이 하나의 근, 두 번째 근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요 조건을 성립한다고 했을 때 이 값을 구해라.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1. 그래서 알파 베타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 값 그 다음에 플러스 1. 난 얘가 궁금한 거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두 개의 근을 가지고 근과 계수의 관계, 첫 번째 두 근을 합하면 마이너스 얘분의 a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돼서, 자, 이 값을 풀 건데 a 마이너스 2는 지금 뭐라고 했어요? 음수라고. 이만큼이 음수인데 음수를 또 곱하는 거예요. 음수에 음수를 곱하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부호는 0보다 크다. 두 번째, 알파 베타 두 근을 곱하면 누구분의 누구야? 얘분의 얘입니다. 얘분의 얘가 됩니다. 그러면 2a 마이너스 4. 그래서 2를 빼내면 a 마이너스 2. 근데 a 마이너스 2라는 값은 음수야. 음수에서 양수 곱하니까 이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 베타는 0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인 얘를 풀러 갈 건데, 우리가 알파를 절대값을 하는데 제곱을 하나 알파를 제곱을 하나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알파의 절대값, 베타의 절대값을 한 거나 알파 베타를 곱하고 절대값을 하나 똑같아요. 자, 이 사실을 알면 여러분이 요거를 양변을 어떻게 하겠다? 제곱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조건 정리하러 갑니다. 알파의 제곱 플러스 2배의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플러스 절대값 베타를 제곱한 게 65가 나오는데, 요건 알파의 제곱이라 쓸 거고 2배의 절대값 알파 베타라고 쓸 거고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라고 써도 상관없다고. 요걸 적용하면은, 그쵸? 그게 65다고. 그런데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를 곱한 거, 알파를 베타를 곱한 거, 아, 여기서 지금 얘가 음수라고 했죠. 음수라고 됐으니까 얘가 음수가 돼야 되죠. 지금, 그쵸? 얘가 음수가 돼야 됩니다. 여기가 음수. 그래서 알파 베타를 곱한 거는 뭐가 돼야 된다고? 음수가 돼야 된다. 왜? 여기가 음수라고 했잖아요, 지금. 그쵸? 얘가 이렇게 음수라고 했으니까 음수가 돼야 됩니다. 실수했네요. 그래서 얘가 절대값 안의 값이 음수야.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알파의 제곱 음수니까 절대값이 나오려면, 양수가 되려면 음수를 곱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돼야 돼. 얘가 뭘 달고 돼야 돼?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돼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65야. 그러면 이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65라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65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이렇게 쓰면 더 좋죠. 누구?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요 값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한 거랑 같은 거죠. 그쵸? 얘가 곱셈 공식 변형 공식이에요. 네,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얘가. 요 놈이 제곱을 할 거야. 그러면 그 놈을 제곱한다는 것은 a-2를 제곱하는 거죠. 왜? 요 마이너스를 제곱해도 여기에다가 이제 마이너스를 제곱해도 플러스로 쓰면 되는 거니까, 그치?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알파 베타는 누구야? 여기 알파 베타죠? 여기 이제 알파 베타가 2a 마이너스 4. 이 값이 65다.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정리해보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플러스 16 마이너스 65가 0이 되겠네요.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12a 이렇게 하면 12a가 될 거고, 이렇게 하면 20인데 마이너스 65, 20 그러면 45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45는 0. 45는 15하고 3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자, a라는 값이 15라는 값을 갖거나 a라는 값이 마이너스 3을 갖거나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근데 우리가 a 값이 누구라고 했지? A 값이 0보다 2보다 작다고 했네요. 그렇죠? a가 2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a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A 값이 3이 된다. 자, a 값을 3이라는 것을 찾았으니까 여러분이 누구 값을 찾은 거야? A 값 3을 찾은 겁니다. 자, a 값 3 집어넣으면 여기다 a 값 3 집어넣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값은 3에서 마이너스 1이 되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a에다가 3 집어넣었어. 여기다 3 집어넣으면 3이 6. 2 곱하기 3, 6 마이너스 4, 2가 되겠네. 알파 베타가. 알파 베타가 얼마야? 2가 된다. 자, 우리가 찾고 싶은 값은 누구 값이니까 요놈 값이죠, 지금. 그치? 요건 지웁시다. 그러면 얘가 2가 들어가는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되겠지? 플러스 1이 된다. 그러면 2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니까 4가 됩니다. 자, 우리가 a가 마이너스 3이죠, 지금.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돼서 마이너스를 또 앞에서 곱하니까 5가 되겠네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되는 거야? 5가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니까 그래서 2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10이 되겠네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0. 알파하고 베타가 마이너스 10. 네. 자, 여기가 5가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 플러스 1이 되네요. 그래서 5 플러스 10 플러스 1이 되네요. 아, 여기 순서를 잘못 넣었네요, 지금. 네. 알파 베타가 여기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 여기다 5 집어넣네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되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5에서 플러스 1, 마이너스 14.